이번엔 의정부 을선거구야. 십칠 대 국회의원 선거부터 시작할게. 한나라당 정승우, 새천년민주당 김병갑, 열린우리당 강성종, 자유민주연합 이건식, 녹색시민당 고도원, 민주노동당 모경대 후보가 출마했어. 정승우 후보는 양주군수, 강화군수, 군포시장, 경기도 행정부지사 등 다양한 이력이 있는 인물이야. 의정부 대학생이면 강성종 후보, 어? 하고 아는 사람 있지? 맞아. 현재 신한대 총장이지. 총 여섯 명의 후보가 출마했는데 과연 누가 당선됐을까? 강성종 의원이야. 사십오 점 삼구 퍼센트 득표율로 당선됐어. 십팔 대 국회의원 선거로 가볼까? 통합민주당 강성종, 한나라당 박인균, 자유선진당 송호근, 민주노동당 민태호, 진보신당 모경대, 평화통일가정당 김풍호, 이렇게 총 여섯 명의 후보가 출사표를 던졌어. 십칠 대 국회의원 강성종 후보는 의정부 지하철 두 개 노선을 확정시켰다며 강남구 서초구를 능가하는 교통특별시를 약속한다고 나왔어. 자리 쟁탈전에 나선 박인균 후보는 견제가 아니라 경제라며 이명박 정부 탄생의 주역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지. 여섯 명의 후보 중 누가 당선됐을까? 바로 강성종 의원이야. 득표율 사십팔 점 팔사 퍼센트로 재선에 성공하지. 십구 대 총선으로 가볼게. 자, 여기서 익숙한 인물이 나와. 의정부갑 총선 정리를 봤다면 알텐데. 바로 새누리당 홍문종 후보야. 당시 새누리당 위원장이던 박근혜 전 대통령과의 친분을 내보였지. 여기에 맞서 이명박 정권을 심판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통합진보당 홍희덕 후보가 출마해. 새누리당은 국민을 공감하지 못한다며 특권 정치를 퇴장시킨다고 말이야. 그리고 정통민주당 고도원 후보도 있어. 그래서 누가 당선됐을까? 홍문종 의원이 홍희덕 후보를 이기고 국회로 가지. 이제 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야. 새누리당 홍문종, 더불어민주당 김민철, 국민의당 정의영, 민중연합당 김재연 후보가 출마해. 홍문종 후보는 이미 십오 대, 십육 대, 십구 대 국회의원 당선 경험이 있었지. 여기에 맞서는 김민철 후보. 이명박 박근혜 정권 팔 년 대한민국 역사가 후퇴했다며 젊고 참신한 리더가 필요하다며 나왔지. 결과는 홍문종 의원의 승리야. 사십일 점 오일 퍼센트의 득표율로 말이야. 자, 어때? 이십일 대 총선도 궁금하지 않아? 낯익은 얼굴도 있을 거야. 더불어민주당 김민철, 미래통합당 이영섭, 민중당 김재연, 국가혁명배당금당 정동진. 이렇게 네 명의 후보야. 아, 참고로 홍문종 의원은 이번에 친박신당 비례대표로 나왔어. 의정부을. 우리 지역을 위해 이제 누가 국회로 들어가게 될까?